나 못 이겼어.
응. 재승 여기 차 중에서 어떤 차가 제일 좋아, 재승이는?
어,
어떤 어떤 차가 있지?
음, 소방차랑 경주차, 차, 차.
어, 어, 또, 또 뭐 있었어?
어,
이건 뭐야?
어, 아,
삐뽀, 삐뽀. 이거는 무슨 차야?
아니, 언니 자꾸 스포츠카 있어.
응? 아, 스포츠카. 또?
경찰차, 그리고 굴착기,
어, 또? 굴착기. 또? 하나 더.
소방차,
맞아. 재승이 요 네 개 중에 어떤 차가 제일 멋있어? 제일 좋아해? 재승이는?
아, 다 마음에 안 들어.
어, 다 마음에 안 들어?
음,
그럼 재승이 어떤 차를 좋아하는데?
음, 어, 어, 아, 버려, 버려, 버려.
응. 어?
엄마의 비밀이야.
엄마한테 비밀이야?
어,
그럼 여기서 어떤 차가 일 등 했어?
어, 스포츠카.
어, 스포츠카, 경주차가.
응.
그래서 차, 그거 일 등에서 선물 뭐 받았어? 아?
케이크.
맞아, 케이크. 케이크 그거 경주차 혼자 다 먹었어?
아니, 나눠 먹었어.
어떻게 했어? 맞아. 재승이는 일 등 하면 무슨 선물 받고 싶어?
나는 선물 같은 거 안 갖고 싶어.
진짜? 우리 펜션 놀러 가면 그거 할 텐데?
뭐?
펜션 놀러 가면 그거 우리 운동회 같은 게임도 할 텐데? 그럼 선물도 있대.
케이크 밖에서 먹는 거는, 어, 다 여행에서 얻는 건 좋은데, 이쪽에서 먹는 건 싫어.
응, 응, 응. 그래? 그럼 선물 받으면 형아, 재윤이 형아 달리기 잘하잖아.
음, 음,
그럼 선물 받으면 혼자 먹으면 좋겠어? 같이 나눠 먹으면 좋겠어?
음, 혼자.
형아 혼자 다 먹었으면 좋겠어? 재승이는 안 먹어도 돼?
어, 어, 시원가 양보해야 돼.
진짜? 아, 양보해야 돼, 또?
그게 양보의 기술이야.
아, 그게 양보의 기술이야? 대단한데? 요 책 재밌었어요?
어.
얼마나 재밌었어요? 손가락 다섯 개로 말해보세요. 다섯 개 다 피면 진짜 재밌는 거야. 몇 개?
내가 봐.
어?
점프 이만큼 좋아.
아, 진짜 높이 올라갔는데. 알았어요.